집사님과 황수연 성도님의 아기 박지우 한 칸 내려가서, 예, 그렇게, 그렇죠. 네. 하나님 아버지, 성전에 처음 나와서 하나님 품에 안겨 기도합니다. 종의 품이 아니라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낯설고 물설은 이 한국 땅에 와서 잘 적응하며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귀한 딸입니다. 하나님 한 가정을 이루고 귀한 선물까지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함께 동행하셔서 외롭지 않게 하시고 힘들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귀한 아기는 이 가문의 영광되게 하시고 나가서는 하나님 나라를 빛내는 아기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악한 영의 악한 무리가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의 불담으로 이 아기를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